한 달간 저녁을 끊으면 과연 몸에 무슨 변화가 생길까? 꽃보다 건강, 저녁 식사를 한 달 동안 거르면 우리의 몸은 처음엔 허기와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신체가 새로운 식습관에 적응하기 시작하죠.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변화하는 것은 체중입니다. 저녁 섭취를 줄이면 자연스럽게 하루 총 섭취 칼로리가 감소하게 됩니다. 따라서 체지방이 줄어들고 일부 사람들은 눈에 띄게 몸이 가벼워졌다고 느낍니다. 그러나 급격한 체중 감량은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이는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죠. 하지만 저녁을 완전히 끊을 경우 영양소가 부족해질 위험도 존재합니다. 특히 단백질과 비타민, 미네랄 섭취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. 영양 불균형이 지속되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아침과 점심의 영양을 충분히 챙기는 것이 중요하죠. 저녁을 먹지 않으면 소화기관도 쉬는 시간이 길어집니다. 그 결과 속이 편안해졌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하지만 한편으로는 저녁 공복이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 배고픔으로 인해 잠이 잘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위장이 가벼워져 숙면을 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처럼 저녁을 끊었을 때의 변화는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납니다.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죠. 한 달간의 실험 후 일부는 신체적 활력을 느끼지만 어떤 이는 오히려 피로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무리하게 저녁을 끊기보다는 식사량을 줄이거나 건강한 음식으로 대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럴 때 영양 불균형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. 한 달간 저녁을 끊는 도전 신중하게 시작해야겠죠. 변화하는 몸의 신호를 꼭 체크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.